자, 정닥터가 모든 분들에게 추천할 수 있는 설계가 지금 하나 공개됩니다. 자, 이 설계는요, 지난 보험 삼십 년 역사 중에 이런 보험도 있었나라고 우리가 아무리 상품을 찾아보더라도 없었던 기가 막힌 보장이 들어갑니다. 이 상품의 주제는요, 바로 뇌혈관 질환의 진단비예요. 여러분들이 다 알고 계시는 것처럼 뇌혈관이 좁아지면은 뇌경색, 뇌혈관이 터지면은 뇌출혈. 그런데 이게 증상이 좀 경미하면 보험회사가 이게 급성이 아니라는 이유로 오래된 뇌경색, 열공성 뇌경색 이래가지고 또 의료자문을 하기도 하고 질병분류 코드를 바꾸기도 합니다. 다시 한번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두 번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이 과거에 가입하고 계셨던 뇌경색 보험이나 또는 뇌출혈 보험이나 보장 범위가 좁죠. 자, 요런 것들은 터져야 되고 막혀야 되기 때문에 실제 신경학, 신경학적 결손이라 그래요. 자, 우리 시청자분들도 따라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신경학적 결손이 검사 결과나 치료 과정에 나타나야 이런 뇌경색이나 뇌출혈에 대해서는 보장을 받았죠. 그럼 보험회사가 이거를 치료가 잘 되거나 후유증이 안 남게 되면은 증상이 좀 경미하면 질병분류 코드를 변경합니다. 질병분류 코드를 변경해서 부지급을 해요. 그래서 결론은 뭐냐? 뇌혈관 질환이라는 담보가 보장의 범위가 넓어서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릴 수 있는 특약인 건 맞는데요. 자, 중요한 거, 가입 금액이 삼천만 원입니다. 보장 기간은 팔십 세도 아니고 구십 세도 아니고 종신입니다. 자, 납입은 비갱신형인데요. 보험료가 만 육천 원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천만 원당 보험료가 오천 원대예요. 자, 이 보험은 뭐냐? 뇌혈관 질환의 가장 가성비가 좋은 핵심 담보를 여러분들에게 지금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소개할 수 있는 특약은 어떤 게 있냐면요, 일 인실이에요. 이 일 인실 육십만 원이 들어가는데 보험료가 대략 이천 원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중에 보험을 많이 가입하신 분들이 있다면 이 일 인실을 만약에 육십만 원이 아니라 두 개, 세 개, 네 개 가입하게 되면 백이십, 백팔십, 이백사십 이렇게 되겠죠? 그럼 나중에 여러분들은 보험을 치명적 위험을 대비하시는 게 보험의 목적이라면 일 인실에 입원하실 정도, 한마디로 상급종합병원에 입원하실 정도가 되신다라고 할 때는 치명적 위험이겠죠. 그럼 일 인실은 아무래도 내가 경제적으로 부담이 되기 때문에 오래 입원하기가 힘들 텐데 이 이천 원 정도를 가지고 두 개 가입하고 세 개 가입하고 네 개 가입하고 일 인실을 보험사가 누적을 잡잖아요. 근데 지금 보험사 과열 경쟁해가지고 누적 안 잡잖아요. 자, 이건 나중에 역사가 말해줄 거예요. 자, 오늘 실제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 거의 삼십 년 전에 암보험을 가입하신 거예요. 여러분들 삼십 년 전에 암보험을 가입하셨으면 좋은 거예요? 안 좋은 거예요? 부럽죠? 자, 그런데 보험금을 받으려고 하니까 이제 암에 진단이 돼서 내가 암에 통원 치료를 하니까 통원비를 받으려고 하니까 보험금을 쉽게 받겠습니까? 못 받겠습니까? 실제로는 쉽게 못 받아요. 왜냐하면 암이 진단돼서 암으로 인한 항암이나 수술을 오 년, 십 년, 이십 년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암이 진단된 시점에서 몇 개월 정도만 암에 대한 수술이나 암에 대한 항암 치료를 했던 거거든요. 그거를 그 시점에 직접 치료라고 하고, 내가 암이 진단된 이후에 오 년, 십 년, 이십 년 생존 기간에 치료하는 행위들에 대해서는 암의 직접 치료가 아니라는 보험회사의 주장. 왜냐하면 의사의 관점은 양쪽이 다 달라요. 나한테 돈 받고 치료를 해주는 의사는 이거는 암의 증식을 억제하는 또는 암을 직접 치료하는 목적이 있다. 이렇게 해가지고 환자 편에 서, 서서 진료를 해주겠지만은 보험회사는 뭘 한다고요? 의료자문을 해서 다른 의사의 관점이 상충하게 되면 결국 소송을 가야 되고 일반인들은 이 소송을 버틸 수가 없을 거예요. 자, 어떤 말씀을 제가 드리고 싶냐면 보장의 금액이 크다면 얘기가 달라질 거예요. 보장의 금액을 회사마다 찢어서 설계를 했다면 나중에 보험금 탈 때 상당히 유리할 거예요. 자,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이렇게 보장이 크게 판매된 적이 없죠. 자, 일 인실에 대해서 육십만 원을 보장을 해줍니다. 자, 가장 보장의 범위가 넓은 담보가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때 진단, 장애, 수술, 입원. 여러분들이 보실 때 뭐가 가장 보장의 범위가 넓, 넓을까요?
자, 제가 볼 때 이게 금액이 커서 얘가 넓어요. 우리는, 우리는 무수히 많은 원인으로 입원을 해요. 내가 입원을 한 사유가 상해든, 내가 입원을 한 사유가 질병이든 가장 포괄적이죠. 가장 포괄적인데 이거를 왜 과거에는 가입을 안 했냐? 보장을 작게 팔았어요. 사 일 초과 삼만 원, 사 일 초과 이만 원, 첫날부터 만 원, 이만 원 이렇게 팔았기 때문에 담보로서의 역할을 하지 못했지만 지금은 내가 상해로 입원해도 육십만 원, 질병으로 입원해도 육십만 원. 그러면 얘기가 달라져요. 근데 이게 보험료가 이천 원 정도밖에 안 하기 때문에 얘를 누적을 잡냐 안 잡냐? 안 잡는다는 얘기예요, 지금요. 그럼 이거를 두 개 가입하면 백이십만 원, 세 개 가입하면 백팔십만 원, 네 개 가입하면 이백사십만 원. 실비보다 나은데? 왜냐면 상급 종합병원에는 보통, 보통 십 일 내외로 입원을 하는 통계를 가지고 있잖아요. 우리가 뇌수술을 하거나 심장수술을 하거나 암수술을 하거나 일반 병원에서 치료하지 못하는 내용을 가지고 수술할 때는, 맞죠? 자, 보험의 개념을 알아야 이 담보를 보시면 와, 설계 좋다라는 게 이해가 되는 겁니다. 제가 뇌 혈관질환 하나 말씀드렸고 일 인실 입원 일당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말씀드리고 싶은 세 번째가 뭐냐면 이거예요. 이거예요. 자, 이게 왜 그러냐면은요, 은근히 가성비 좋아요. 왜 그러냐면은요, 우리 신체상에는 수십 개의 양성 종양이 있어요. 이 수십 개의 양성 종양이 어느 신체 부위냐에 따라 그 종양의 어떤 성격에 따라 D코드를 주기도 하고 K코드를 주기도 하고, 또는 뭐 실질적으로 이게 이제 코드가 여러 개다 보니까 어, 다양한 세포 변형으로 인한 세포 이형성의 어떤 코드가 다양하게 존재하는데, 이거를 지금 몇 개 그룹이더라? 한 열 개 그룹, 되게 많아. 되게 그룹을 많이 이렇게 그룹을 이 특정, 특정해놨어요, 이거를. 자, 이거를 작게는 이십오만 원부터 크게는 천만 원까지 보장을 해주겠다는 얘기인데, 저는 이게 마음에 드는 게 뭐냐면은 여성분들에게는요, 자궁 근종 백만 원, 유방 백만 원, 디 이십사, 디 이십오, 난소, 디 이십칠, 백만 원이에요. 저는 이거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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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삼천삼백 원. 그런데 더 놀라운 게 있어요. 더 놀라운 거. 자, 이 상품은 유병자가 되냐 안 되냐? 유병자가 됩니다.
자, 유병자가 된다는 얘기는 뭐냐면 현증을 가지고 있고, 이거는 어차피 수술 특약이거든요. 가입 이후에 수술만 하면 계약 전 기왕증을 문제 삼지 않는다는 거예요. 실제 이거는 약관 확인까지 다 한 거거든요. 자, 중요한 건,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시너지가 나겠죠. 이렇게. 자, 엄청난 설계이기 때문에 시간을 너무 많이 투자했습니다. 자, 요 설계 보셔가지고 뇌혈관 삼천, 일 인실 육십만 원, 양성종양 천만 원, 이렇게 해가지고 좀 준비를 해주시면 굉장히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